네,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더빙신 안윤상입니다. 자, 지금 배를 타고 어디를 들어가느냐? 바로
마라도에 들어와서 짜장면 한 그릇 먹으려고 가고 있습니다. 마라도 섬 이름 정말 좋아요. 마라도.
네, 저를 따라서 마라도로 들어가 보시죠. Go go!
드디어 마라도가 보인다는 생각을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.
저 푸른 초원 위에. 아, 초원 정말 아름다운 마라도입니다. 마라도.
말을 좋아하는 마라도에 온 MB님과
예, 저 인이도 함께 하고요.
나도 왔습니다. 뜨거워. 짜장면집이 보이기 시작합니다. 저기 다 아마 대부분이 짜장면집일 거예요. 네, 그 짜장면 시키신 분, 그 짜장면집 들어왔습니다. 예, 여기가 1997년도부터 시작한 여기가 원조라고 하는데요.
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
톳! 오징어!
제가 이 오른손으로 비비고 왼손으로도 비벼서 먹어보겠습니다. 담백한 맛입니다. 담백한, 자극적이지 않아요. 아삭아삭 톳이 씹히는 느낌이 아주 좋습니다. 이게 톳
진짜 근데
<clears throat> 진짜 근데 자극적이지 않습니다. 짜장면이 굉장히 막 너무 달고 너무 짜고 그런 맛은 없고요. 다 먹었습니다. 이것으로 MB의 마라도 짜장 먹방 끝! 죽인다. 뭐 별말 안 할게요. 그냥 막 쭉 보세요. 저도 그냥 걸으면서 경치 구경하고 있습니다. 팔이 아프다 근데. 아. 마하반야 빠라마밀타 심경 마관자재 보살 절이 막 이래 딱 있습니다. 마라도에는 교회도 있고요, 절도 있고요, 막 성당도 있다라는 그러한 것입니다. 자, 여기가 바로 마라도에 있는 유일무이한 마라도 성당입니다. 정말 그 주변 경치랑 잘 어울려져 갖고 정말 아름답네요.
오, 엄마. 와, 진짜 저 푸른 초원 위에 막 그림 같은 맛집이 이렇게 있습니다. 그하고 옆에 와, 햄버거집이 막 저래 있네요. 네, 이 조그만 마라도에 많은 것이 들어있습니다. 친애하는 구독자 여러분, 대한민국 최남단, 한자가 그게 맞나? 자, 최남단 비에 와 있습니다. 대한민국의 남쪽 끝이에요. 막 감격스러운 순간이 아닐 수 없겠나 그랬어야 합니다. 마 이것으로 마라도 여행기를 막 끝냅니다. 안녕.